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지입니다. 예전에는 혈액형을 기준으로 사람의 성격이나 궁합, 운명을 결정하는 혈액형 테스트가 유행했습니다. 이제는 유사과학이며 아무 의미 없다 생각되기도 하지만 과연 정말 그럴까요? 오늘 이야기는 혈액형의 화학과 인공혈액 기술입니다. 저처럼 연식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라면 매달 나오는 잡지에서 혈액형, 별자리, 열두 간지마다의 운세와 궁합이 익숙할 듯합니다. A형은 소심하고 B형은 괴팍하다는 등 혈액형마다의 성격을 구분해 친구나 연인 등 관계를 이어나가는데 참고하기도 할 정도로 의외로 단정적인 결과였죠. 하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단 네 가지로 구분해 동일하다 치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과장된 면도 있었기 때문에 유사과학 중 하나로 서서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혈액형 외에도 인간을 구분하는 기준은 다양합니다. 최근에는 열여섯 가지 분류로 구분하는 엠비티아이가 크게 유행하고 있으며 고전적으로도 한의학 등에서 등장하는 사상체질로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의 네 가지 체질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물론 맹신하거나 매몰되면 곤란하며 재미삼아 판별해보는 정도가 현명하게 즐기는 방법이 될 듯합니다. 혈액형, 보통 우리는 blood type이라 부르기도 하지만 정확히는 blood group이라는 단어로 표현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혈액형 분류 체계는 에이비오 시스템과 알에이치 시스템이 있습니다. 에이비오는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져 있는 A, B, 에이비, O의 네 가지 종류로 혈액형을 구분하는 것이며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멘델의 법칙과 유사하게 표현 형질로도 나타냅니다. 과거에는 우성과 열성이라 불렸고 이제는 현성과 잠성이라 불리는 형질들에 의해 같은 A형이라도 에이에이거나 에이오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오보다는 간단하지만 더 큰 무게감으로 다가오는 것은 알에이치 시스템입니다. 알에이치라는 표현은 리서스 원숭이를 의미합니다. 리서스 원숭이는 다양한 과학 연구에 활용되는데 과거 우주 탐사를 위해 로켓에 태워보냈던 원숭이 역시 리서스 원숭이입니다. A와 B 항원에 따라 에이비오 혈액형이 달라졌듯 알에이치 시스템은 무려 오십 개 이상의 항원 중 가장 명확한 D 항원을 기준으로 합니다. D 항원이 있다면 알에이치 플러스가, D 항원이 없다면 알에이치 마이너스가 되는 식입니다. 하나 충격적인 사실은 에이비오나 알에이치가 혈액형 체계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해 관심 갖고 알아보신 분들은 더 다양한 구분 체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수 있지만 그 종류가 마흔다섯 가지나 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물론 제가 조사에 알고 있는 기준이 마흔다섯 가지이며 계속해서 더 많은 항원의 발견과 예외적인 발견 등으로 혈액형의 세부 구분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혈액형 구분에는 혈액 속 가장 중요한 세포인 적혈구가 표면에 가지고 있는 항원의 종류에 따릅니다. 에이비오 체계는 A와 B, 그리고 에이원이라는 항원이 기준으로 사용되며 수많은 항원이 있다 소개했던 알에이치 체계는 D를 첫 번째로 삼아 총 쉰여섯 가지의 세부 항목들이 있습니다. 에이비오 체계의 단서를 처음 발견한 것은 체코의 혈청학자 얀 얀스키였습니다. 인간에게 네 가지 종류의 혈액형이 있다는 사실을 혈액을 섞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의 경우로부터 확인할 수 있었고, 완전한 발견은 아니었지만 지금도 기념주화로 업적이 알려져 있는 등 혈액형 연구의 시작점이랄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알파벳이 아닌 일, 이, 삼, 사라는 네 가지 종류로 표기했습니다. 이를 우리에게 친숙한 형태로 변경하고 혈액형과 수혈에 대한 매우 중요한 사실로 발전시킨 분이 카를 란트슈타이너입니다. 이 발견의 중요성은 천구백삼십 년 노벨 생리의학상이 인간의 혈액형 발견이라는 주제로 란트슈타이너에게 주어진 것으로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혈액형을 구분짓는 가장 큰 특징은 인체에서 가장 많은 세포이자 산소를 옮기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적혈구의 표면입니다. 적혈구는 인체에 약 삼십조 개가 떠돌고 있으며 백이십 일의 수명을 고려할 때 인간은 일 초마다 약 이백만 개의 적혈구를 새롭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수억 개의 적혈구가 여러분 몸속에서는 새롭게 탄생한 셈입니다. 적혈구를 비롯한 세포는 음전하를 갖는 인산염과 물에 녹지 않는 지질 성분이 함께 어우러진 분자들이 두 겹의 막을 만들어 세포를 구분짓는 인지질 이중막이라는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표면에는 다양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분포되어 기능이나 인식, 세포 간의 신호 전달 등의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적혈구 표면에 특별한 항원이 없는 경우라면 O형 혈액이 되며 A 항원이 분포한다면 A형이, B 항원이라면 B형, 그리고 A와 B 항원이 함께 분포하면 에이비형으로 구분됩니다. 이와 별개로 anti-A나 anti-B 항체가 돌아다닙니다. A형 항원과 A형 항체가 만나면 서로 달라붙게 되는데 그 결과 서로 다른 혈액이 만났을 때 엉겨붙는 응집 현상이 발생합니다. 에이비오식 혈액형의 차이뿐만 아니라 D 항원에 따른 알에이치 혈액형의 차이도 응집을 유발하기 때문에 수혈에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혈액형이 다르다는 결과는 적혈구의 종류가 다르다는 의미가 되며 적혈구를 비롯한 세포를 만들어내기 위해 사용되는 염색체와 유전자, 디엔에이 복제 등 중심 원리의 모든 과정에서 차이가 약간이나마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혈액형마다 무언가 더 특별한 차이가 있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장 유명한 혈액형마다의 차이 중 하나는 혈액과 관련된 감염성 질환입니다. 바로 말라리아죠. 열대 열원충이라는 기생충 감염의 결과인 말라리아는 기생충을 몸에 담고 있는 감염된 모기에 물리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모기가 흡혈하는 동안 길쭉하게 생긴 스포로조이트, 즉 포자소체가 우리 몸에 주입됩니다. 말라리아의 흐름을 본다면 유입된 포자소체는 간으로 이동하게 되며 만들어진 분열소체는 배출되어 적혈구와 만납니다. 적혈구 내부로 침투한 후 증식해 감염을 일으키고 다시금 모기를 통하는 등 혈액으로 빠져나갈 기회를 노리게 됩니다. 말라리아 분열소체가 적혈구에 침입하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까요? 처음 달라붙어 완전히 침입해 증식을 시작하기까지의 전체 과정이 채 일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는 적혈구 표면에서 어딘가 달라붙을 곳을 찾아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일 텐데 우리는 적혈구 표면의 표식을 이미 살펴본 바 있습니다. 혈액형을 구분짓는 A나 B 항원입니다. 말라리아에 감염된 적혈구는 이상 행동을 보입니다. 로제트라는 구조를 만드는 rosetting이 발생하죠. 로제트는 장미 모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꼭 질병이나 생명과학과 관련된 분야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닌 장신구나 구조체 등 흔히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말라리아에 감염된 적혈구는 주위 다른 혈구들을 끌어당겨 뭉치며 로제트를 만드는데 그 이유는 여럿입니다. 먼저 로제트는 말라리아 기생충을 면역체계 공격으로부터 식별하기 어렵도록 만들어 보호합니다. 그 과정에서 크게 뭉친 로제트는 혈류를 막아 혈관 폐색을 일으켜 뇌, 신장, 간과 같은 주요 장기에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서로 뭉쳐진 적혈구는 기생충이 주위로 전파되는 것을 빠르게 만들며 또한 로제트는 혈관 내피에 강하게 달라붙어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세균 등을 잡아먹어 없애는 식세포의 작용을 방해하며 치료를 위한 약물의 투입에서도 적혈구를 최대한 보호하려 합니다. 무언가 달라붙을 것이 없는 적혈구일수록 말라리아에 감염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바로 O형입니다. 실제로 A, B, 에이비형은 말라리아에 취약하지만 O형 혈액을 갖는 사람들은 말라리아 저항성이 훨씬 높습니다. 기생충이 달라붙기도 어렵고 로제트를 만들기도 더 어렵습니다. 면역 체계가 효과적으로 작동해 기생충을 제거하기도 쉬운 만큼 O형인 사람들은 말라리아에서 회복되는 것도 더 간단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질병과 혈액형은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건강한 인구와 위암 환자 분류를 메타 분석했을 경우에도 A형을 갖는 사람의 빈도가 유의미하게 높습니다. 반대로 A, B 혈액형은 위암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B나 O는 중간 정도의 큰 차이 없는 빈도지만 오 년 생존율은 O형의 경우 가장 높습니다. 이는 매우 명확한 데이터 차이가 있어서 혈액형별 성격 분석과는 다른 과학적인 결론입니다. 물론 결론은 있지만 정확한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으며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혈액형을 결정짓는 유전자 정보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현상으로 지금까지는 추측됩니다.
다른 질병도 있을까요? B형은 유의미한 수준으로 췌장암 발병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은 에이비형이며 A나 O형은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기억과도 연관성이 있는데 사십오 세 이상의 약 삼만 명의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분석한 결과 삼 년간의 연구 기간 동안 사고 및 기억 문제, 즉 인지장애가 나타난 참가자 사백구십오 명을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A, B형 혈액형을 가진 사람들은 육 퍼센트의 비율로 인지장애가 발생했는데 이는 일반 연구에서 확인되는 사 퍼센트의 빈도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가량 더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일상생활에서 기억력, 언어, 주의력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팔십이 퍼센트나 더 높았는데 이는 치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혈액형별 위험성 있는 질환을 구분한다면 A형은 위암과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높습니다. B형은 췌장암에 취약하며 에이비형은 심혈관 질환과 기억 및 인식 저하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O형은 소화성 궤양을 제외하면 많은 질환에 대한 저항성이 높아 가장 살기 좋은 혈액형에 속합니다. 이 모든 결과는 단순한 혈액형 성격 분석과는 달리 통계적으로 수만에서 수백만 명을 지속 추적한 결과 나타나는 통계적인 유의미성이며 과학적인 기저 원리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분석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혈액을 화학적으로 조작해 바꾸는 기술은 없을까요? 인체 내 모든 혈액을 바꾸는 것은 유전자 수준에서 재조립해야하니 불가능하겠지만 수혈이나 기타 활용을 목적으로 혈액을 변경하는 기술은 최근 계속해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앞서 적혈구 표면에 항원이 달라붙어 혈액형을 구분짓는다 했는데 이 항원은 생각보다 복잡한 구조가 아닙니다. 필수 영양소에 탄수화물이 포함되는 것은 단순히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위한 것을 떠나 인체를 구성하는 필수적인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적혈구의 항원은 당분자입니다. O형이 가장 간단한 N-아세틸글루코사민, 갈락토사민, 퓨코스 선형 구조의 항원을 갖고 여기에 무언가 달라붙은 분자가 A나 B 항원입니다. A 항원의 경우 N-아세틸 갈락토사민이, B 항원은 갈락토사민이 달라붙습니다. 구조에서 확인되듯 매우 간단한 당 분자들이며 세 개 또는 네 개가 무엇이 어떻게 붙어 있는가에 따라 인간의 혈액형이 결정됩니다. 아주 작은 화학적 구조 차이가 인간의 모든 것을 바꾸고 네 가지 분류로 사람을 구분하는 셈입니다. O형보다 더 간단한 퓨코스가 없는 항원 구조는 봄베이 혈액형이라 불리죠. 희소하지만 저항성이나 항원항체 반응 등이 더 적을 것임은 지금까지의 흐름상 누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는 몇 가지 효소가 적용되어 생합성이 이루어지는데 화학 분자 결합인 만큼 화학 반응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O형에서 마지막 fucose만 선택적으로 제거한다면 봄베이 혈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려운 작업 같지만 우리에게는 기질 특이성을 갖는, 한마디로 특정한 분자에게 하나의 반응만을 가능하게끔 하는 효소가 있죠. 효소 반응을 통해 적혈구 표면 제어가 충분히 가능했으며 작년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O형 혈액을 봄베이 혈액으로 바꾸는 것이 간단히 성공했습니다. 조금 더 실용적인 혈액 조절 기술은 없을까요? 이번에는 알에이치 혈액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의 혈액형 분포를 본다면 대한민국은 A형이 가장 높은 비율이지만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O형이 높습니다. 그리고 알에이치의 경우 더 극단적인 결과가 나타납니다. 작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 중 알에이치 플러스는 팔십사 퍼센트이며 알에이치 마이너스는 단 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높은 편입니다. 국가별 에이비오 혈액형 분포가 달랐듯 알에이치 또한 차이가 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에서는 단 영 점 사 퍼센트의 인구가 알에이치 마이너스 혈액을 가져 비상시 수혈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해결해야 할 일은 알에이치 혈액형을 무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정확히는 혈액 응고가 없는 혈액세포를 통해 수혈에 필요한 혈액을 구할 때까지 버티거나 자연적인 회복과 생성까지 유지하는 것이겠죠. 가장 간단히 생각한다면 A, B, D 모두 적혈구 표면에 위치한 항원인 만큼 이를 덮어버리되 산소 투과와 배출은 문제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면 됩니다. 적혈구 겉을 특별한 물질로 코팅한다는 것이겠죠. 여러 시도가 있었습니다. 개념 증명을 위해 유전자의 nuclease 기반 편집을 통해 D 양성세포를 D 음성세포로 변환해봤습니다. 작동은 했지만 유전자 편집에 의해 예상하지 못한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어 실제 생체 내 평가까지는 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폴리도파민과 같은 일부 생체 모방 분자를 이용해 덮어봤지만 무언가로 코팅했기 때문에 적혈구 세포막의 유동성이 현저히 감소해 변형된 세포가 취약해져 쉽게 파괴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장 성공적이었던 최근 결과는 horseradish 과산화 효소를 이용한 촉매 합성법으로 적혈구 개별 세포를 nanogel로 캡슐화하는 기술입니다. 자세한 합성 과정을 생략하더라도 전자현미경으로 관측한 결과를 보면 전체적인 적혈구의 형태나 크기 등은 변화하지 않았지만 단면도에서 무언가 코팅 물질로 뒤덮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혈액의 응집 등 문제는 발생하지 않아 생체 시스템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이처럼 혈액세포의 조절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보편적으로 혈액은 대량으로 필요한 만큼 인공 혈액을 개발한 일은 더 빠르고 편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다른 혈액형이 섞였을 때 응집이 발생하지 않는 것인데 이 용어에 대해서는 agglutination을 사용합니다. 과학 분야에서 공부하신 분은 이보다는 aggregation이라는 다른 용어가 더 친숙하실 듯합니다. 차이를 구분한다면 agglutination은 항체와 항원 간의 반응 등 특정 반응에 의해 결합해 덩어리를 이루는 현상으로 면역학적 맥락에서 사용되며 aggregation은 비특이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입자나 분자가 모여 덩어리를 만드는 현상으로 화학, 물리학 등 다른 과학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어쨌든 둘 다 혈액에서 일어나면 큰일 납니다. 뭉치지 않으면서도 원래 혈액의 역할인 산소 운반과 전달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물질이 필요합니다. 인공혈액이라는 단어를 목적에 맞게 말한다면 산소 전달체가 되겠습니다. 상용화된 다양한 산소 전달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헤모퓨어라는 제품은 소의 혈액에서 적혈구를 얻어 이로부터 산소 전달의 핵심인 헤모글로빈을 분리합니다. 헤모글로빈 분자를 안정화시키고 고분자화해 산소 전달이 가능한 물질을 만들게 됩니다. 피가 붉은 이유 자체가 헤모글로빈이었기 때문에 산소 전달체는 붉은 색상을 가져 인공혈액이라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인공혈액에 대한 메타 분석에서도 이들이 여전히 완벽하지 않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장기적 안정성이나 독성 문제 등 아직 해결해야 할 사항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개발 분야인 만큼 인공혈액은 다양한 크기와 구조, 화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개발되고 있죠. 무언가 외부적 물질을 수혈하는 것은 오래전부터 연구된 분야입니다. 그 첫 사례로 십구 세기 뉴욕에서 시어도어 가일라 토마스라는 이례적으로 유명한 산부인과 의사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유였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에서 천팔백팔십 년 사이 혈액 대신 우유를 신체에 수혈한다는 대담한 아이디어가 미국 전역에서 시험되고 있었는데 토마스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당시에 심각한 출혈은 사실상 사형 선고와 다름없었습니다. 수혈을 하긴 했지만 혈액형이라는 개념이 없었던 만큼 문제없이 살아남거나 혈액이 굳어 죽거나의 도박이었죠. 잘못된 혈액형을 수혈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혈관에 선지가 채워진 것처럼 즉각적으로 죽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소변이 변색되고 가려움증이 생기며 합병증인 용혈성 쇼크가 발생하여 자신의 면역체계가 수혈된 세포를 공격해 죽는 방식입니다. 출혈을 일으키는 환자를 안정시키려고 무언가 덜 위험한 물질을 찾아 주입하던 당시 의사들은 우유를 사용했고 비교적 성공적이었습니다.
이제는 우유 대신 인공혈액을 사용합니다. 최근 다뤄진 인공혈액 중 하나로 에리스로머가 있습니다. 혈액형과 무관하게 사용 가능하며 백이십 일의 수명을 갖는 적혈구와 달리 이 년의 유통기한을 가져 더 안전하게 비축해 사용 가능합니다. 뜬금없이 합성된 물질을 혈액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위험성을 떠나 너무 번거롭고 비효율적입니다. 에리스로머 역시 혈액으로 만들어집니다. 혈액에서 적혈구를 분리하며 이를 실제 적혈구와 유사하게 인지질 이중막으로 감싸 조금 더 커다란 입자 형태로 빚어냅니다. 이는 산성도에 따라 반응이 달라지는 껍질이 되는데 실제 혈액이 산소를 옮기고 이산화탄소를 녹여내 가져오는 것 모두 산성도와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구체에 일만 개의 헤모글로빈이 채워진 형태로 식염수에 분산시켜 주입합니다. 확인 결과 폐와 조직 환경에서 적혈구 구조 안정성을 조절하는 투쓰리 비피지라는 분자와의 상호작용도 보여 인체에서 혈액이 작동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혈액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하나씩 만들다 보면 생명의 모든 것을 화학적으로 합쳐볼 수 있지 않을까요? 결론입니다. 혈액형의 구분법은 사십여 가지가 넘는 것처럼 예상 외로 매우 다양합니다. 혈액형에서 나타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적혈구의 화학적 제어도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고, 이제는 혈액형과 무관하게 사용 가능한 산소 전달체, 즉 인공혈액 분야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